여러분, 잘 숨쉬고 계신가요? 숨쉬기 하나만 잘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들숨에 공급되는 산소로 신진대사가 이뤄지고 날숨에 독소가 배출됩니다. 숨쉬는 동안 근육을 써서 위장운동 효과도 있죠. 체내 산소가 부족하면 아무리 잘 먹어도 에너지가 되지 않고 노폐물이 쌓여요. 암이나 심장병도 세포 내 산소 부족으로 발병한다. 체내 산소가 부족하면 만병의 근원이 된다. 많은 의학자들 역시 체내 산소의 중요성을 강조하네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호흡법. 어떤 숨쉬기가 건강에 좋을까요?
건강피자.
숨을 천천히 길게 쉬는 동물이 장수한다는 사실. 포유류의 평생 호흡수가 유사하다는 스위스 연구가 있어요. 강아지와 사람의 평생 호흡수는 비슷한데 사람이 더 천천히 숨을 쉬기 때문에 수명이 길다는 거예요. 고래, 거북, 코끼리, 장수동물들 모두 느리고 깊게 호흡하잖아요. 같은 사람도 느리고 깊게 호흡하는 사람이 더 오래 살지 않을까요? 숨은 코로 쉬세요. 구강호흡은 체내 산소를 줄이는 나쁜 습관입니다. 코로 숨 쉴 때보다 폐로 들어가는 공기가 20% 정도 적어요. 세균 먼지를 걸러내지 못하니 면역력까지 떨어지고 환절기마다 호흡기 질환을 달고 산다면 이것부터 확인해보세요. 일반적인 흉식호흡은 얕고 빠른 숨쉬기예요. 폐의 10분의 1 정도만 사용되고 근육도 거의 쓰이지 않죠. 깊고 느리게 쉬는 복식호흡으로 호흡근을 단련시키고 폐를 많이 사용해주세요. 복식호흡 좋다 좋다 하는데 어디에 좋을까요? 복근 단련으로 소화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 흉식호흡에 비해 2배의 칼로리가 소모되어 폐활량, 심폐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불면증, 우울증 개선 효과가 있어요. 스트레스 완화로 집중력이 향상되어 혈관 이완으로 혈압, 맥박이 개선됩니다. 대단하죠? 이제 제대로 된 복식호흡법도 알아볼까요?
건강피자.
가슴을 펴고 등을 곧게 세우세요. 속으로 5을 세면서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배와 가슴 위에 손을 얹고 공기의 이동을 직접 확인하는 것도 좋아요. 숨을 머금은 채로 1초간 정지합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내쉬며 몸 안의 숨을 남김없이 뱉으세요. 이때 들이마실 때보다 2배 길게 내쉬어주세요. 코로만 뱉기 어렵다면 입으로 소리를 내며 최대한 길게 내뱉으세요. 하루 3번, 이렇게 딱 3분씩만 신경 써서 호흡해보세요. 매번 일정하게 이뤄지는 호흡법이 가장 좋다고 하니 꾸준히 훈련해서 건강한 복식호흡 습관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겠죠?
건강피자.